희재야, 바쁠 텐데 와줘서 너무 고맙다.
그러니까 너무 와줘서 고마워요, 누나.
에이, 뭐 아버지 장례식장인데 당연히 와야지.
밥 먹고 가야지.
아니야, 나 밥 먹었어. 괜찮아.
그래도 좀 먹고 가요. 들어가요, 누나. 누나 좀 드세요.
아, 밥 먹고 왔는데. 잘 먹을게. 음.
누나 배고팠구나.
아니야, 나 진짜 밥 먹고 왔다니까?
야, 희재야, 너무 고맙다. 우리 아버지가 되게 좋아하실 거야.
아, 힘내고.
그래, 가.
가요, 누나. 어?
어? 희재 안 갔어?
어, 나 화장실 갔다 온 건데?
형, 희재 누나가 아빠 본 적 있나?
아니.
육개장 하나 더 주세요.
저기 상주분 드릴 말씀 있는데 잠시만.
아, 예.
그 상주님 음식이 다 떨어졌는데 혹시 추가하실 거예요?
벌써요?
누나, 근데 바쁘실 텐데 스케줄 괜찮아요?
지금 스케줄이 중요해? 너희 아버지잖아. 나 오늘 스케줄 다 뺐어.
아니, 그걸 왜 빼요?
예?
아, 아니야. 추가해주세요.
형, 우는 거야?
아니, 갑자기 아버지가 생각나서 그래.
누나 오늘 스케줄 다 뺐대.
아버지! 아버지!
어, 오빠, 나 여기 3일 동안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스케줄 좀 다 빼줘.
좆됐다.